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멋진 분이 제주도에서 청실 홍실에 노크를 하셨습니다. 어떤 분이신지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그, 사진 보셨죠?
네. 네.
그 사진은 뭐, 에서 좀 자막 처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여보세요?
예, 예.
예. 사시는 곳이 어디세요?
지금 제주시에 살고 있어요.
아, 제주시에.
예, 예, 예.
아, 너무 좋은 데 사시네.
예.
예, 연세는 예.
아, 연세는 지금 만으로 59요.
예, 만으로 59.
예, 예.
네. 그러면 65년생이네, 그지?
예, 예.
예, 65년생. 어, 음, 학력은 예,
학력은 대학원 졸업.
대학원 졸업 예.
예, 예.
예, 예, 아, 네. 그리고 자녀분은 예,
아, 지금 일남 일녀.
일남 일녀. 예, 예.
예, 일남 일녀 두고 있습니다. 예.
출가는 예,
아, 아직,
아직 예, 출가는 안 했고, 예, 그러면 이제 아드님이 몇 세예요?
예, 아직 출가는, 예, 예. 지금, 딸이 98년생이고요.
예, 예,
아들이 94년생이고요.
예, 98년생, 94년생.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애들은 서울에 있어요?
예, 예.
아, 아, 직장 생활하고 있고, 그럼 제주도에 혼자 계시네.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예. 독거노인이시네.
예, 예. 그렇죠.
<laughs> 아직 노인은 아니고, 그지? 예, 예.
예.
그리고 직장은 예,
아, 뭐, 저요?
네,
아, 저는 지금 그 사업 계획을 바닷가 쪽에서, 카페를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제가 마련해 놓은 대지에 그 건축 허가를 지금 받아놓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아, 아, 카페를 하려고 해.
카페를 하려고요. 예, 예, 예.
바닷가에. 아, 몇 평인데?
한 3,000평 정도 돼요.
어우, 3,000 평 꽤 큰데, 그지?
예, 예. 예.
많이 크네, 예.
예, 그 앞에 그 바닷가 쪽에 정원을 한 2,000평 정도 하고요.
음, 아, 예.
뒤쪽으로 건물 지어가지고 정원을 보고 바다를 볼 수 있게 예쁜 카페를 그 명소를 만들고 싶어요.
예. 아,
저는. 예.
아, 아, 생각만 해도, 예.
왜냐면 예, 와서 와서 편안하게 거기에 와서 쉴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것도 제가 봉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아, 아, 아,
그래서 예, 좀 이왕 하려면 좀 아주 이쁘고 좀 편안한 장소를 한번 만들어 보자.
예. 아, 그러면 지금 건축 허가는 난 거예요?
그렇게 그 철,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멋진 여성분하고 같이 꽃도 꾸미고 이 뭐 저 뭐야 하여튼 이런 뭐 멋진 거를 같이 꾸며야 되겠네.
건,
그지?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인자 멋진 여성분을 찾는 거네요.
건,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요. 그리고 인제 지금은 어떻게 생활하고 계세요?
음. 아, 지금은 제가 어머니 모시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예, 어머님 모시고 제가 제주시에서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제주시에서요?
그러니까 예, 아파트에서 50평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요것도 처분하고 또 상가도 처분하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건축을 지으려고 지금 건, 건축 허가를 다 받아 놨거든요.
아. 예. 네. 아. 아. 예. 그래 인제 건축 중에서도 이거 인제 먹고사는 건 뭐 걱정은 없네.
예, 그래. 예.
그지?
예.
음. 먹고사는 거는 걱정 없고 그러면 인제 요 인제 간단하고 그리고 인자 이혼이에요, 사별이에요?
아, 저는 그 처음에는 그 제가 사별했고요. 왜냐면 그 예,
네. 처음에는 사별했고 두 번째까지 가셨어요?
예, 예. 애들이 어렸을 때, 4살 때, 1살 때 애들이 어렸을 때 저희 그 와이프가 그 병으로 사별을 했었거든요.
아. 아. 아, 예. 예. 예.
사별을 했습니다.
아. 아, 네.
사별을 하고 그 후에 제가 잠깐 재혼을 잠깐 했다가 한 달 정도 살아가지고 제가 애들 때문에 좀 불화가 있어가지고 그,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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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 달? 좀 아주 짧은 기간이네.
예, 예.
근데 혼인신고를 했었어요?
예.
아.
혼인신고를 했었고 제가 이혼을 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아, 네.
예.
그럼 2 번째 그지?
예, 예.
네네. 그런 아픈 경험이 계시네.
예, 예.
예. 그러면 인자 뭐 지금은 하시는 일은 별로 없으시고 그냥 그 이제 상가세만 받아서 그냥 생활하고 계시는 거네.
예. 그,
그지?
예.
예.
상가세 받고 제가 그 외국에 그, 아, 요런 부분 말씀드려야 되는데, 외국에 그 채권 부분에 좀 투자한 부분에서 곧 이자 소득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예. 아 아 아 아 그래서 인제 그냥 생활하시는 데는 인제 무난하게 생활하시네.
그런 부분. 예. 예. 예.
그지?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인제 바라는 여성상.
다른 여성, 예.
예예. 어떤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 인성, 그 첫 번째, 그 인성이 되시고, 인성을 갖춘 분이고, 좀 선, 선하고,
음. 예, 인상. 예, 인성을 갖추고, 예, 선하고.
그, 이 자연을 좋아하고 정원을, 꽃을 좋아하시는 분.
아, 네.
예.
예. 그럼 나이는요?
그리고 나이는 한 50대 중반 정도면 서로가, 예, 네.
예, 50대 중반에서 60세 사이에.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혹시 술을 하십니까?
그럼, 안, 술은 안 하고요.
전혀 안 하십니까?
담배도, 예.
예, 그럼 무슨 재미로 세상을 살아갑니까? 술도 안 드시고.
그전엔 마셨는데 술은 끊었습니다.
아, 끊었어요.
예, 예, 담배 안 피고요.
담배는요? 안 피고 예?
예, 금연, 예,
아, 아, 예. 그러면 인제 간단한 소개는 요 정도로 하고 예. 만약 인제 연락이 되면 서로 인제 뭐 재밌는 이야기, 좋은 이야기 하시면 되니까, 그지?
예, 예,
예. 인자 그러면 이제 어딘가에서 이 방송을 보고 '아, 이분이다.'
예,
싶어서 전화가 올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분을 위해서 지금 내가 앞으로 당신을 만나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메시지를 좀 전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는 그 소박하게
네.
자연과 함께 같이
네. 네.
그 저는 뭐 욕심이 이제 남은 욕심은 제가 행복하게 둘이가 행복하게 석양을 보면서 정원에서 맛있는 검소한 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분이면 저는 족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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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든 부분을 떠나서 첫 번째 인성이 되신 분을 원합니다.
아, 네.
예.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